강아지 유모차를 고를 땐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는 주행성이에요. 바퀴가 튼튼하고 서스펜션이 있어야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우리 댕댕이가 멀미를 안 해요. 둘째는 휴대성이에요. 차에 싣거나 보관할 때 한 번에 착 접히는 원터치 폴딩인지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은 편의성이에요. 메쉬 창이 넓어야 바람이 잘 통하고 아이 상태를 수시로 확인할 수 있답니다. 그럼 이제 실사용자 리뷰 기준으로 5가지 상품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5위는 로띠의 뉴바론입니다. 일체형이라 튼튼하고 핸들링이 부드럽지만 바스켓 분리가 안 되니 카시트 겸용을 찾으신다면 패스하세요. 4위는 반려생각 디럭스 유모차입니다. 내부가 넓고 바퀴가 커서 승차감이 정말 좋지만 휴대용보다는 조금 무겁고 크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해요. 3위는 탐사 베이직 유모차입니다. 가성비로는 따라올 제품이 없고 정말 가볍지만 울퉁불퉁한 길에서는 덜덜거림이 좀 있을 수 있어요. 2위는 피카노리 프리미엄입니다. 바스켓이 분리돼서 카시트로도 쓸 수 있고 고급스럽지만 기능이 많은 만큼 무게는 조금 나가는 편이에요. 1위는 피카노리 밀키로드입니다. 예쁜 디자인에 핸들링도 좋고 가벼워서 매일 산책용으로 가장 인기가 많지만 바스켓 분리는 안 된다는 점 꼭 체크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며 영상 좌측 하단 제품 보기 및 고정 댓글로 제품 구매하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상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